김연아 몇 개씩 싸고 있어요?
어, 다섯 개씩이요.
그럼 한번 잘 포장하는 것 좀 볼까요? 이거는 왜 포장하는 거예요? 응? 누구 주려고 포장하는 거야?
언니 오빠들.
언니 오빠들. 너무 잘하네요. 모두 몇 개 쌌어요?
다섯 개요.
다섯 개예요? 와, 연아는 몇 살인데 이렇게 일을 잘해요?
네 살.
네 살? 언제부터 네 살 됐어요?
사반주로.
저번 주부터. 그러면 저번 주 전에는 몇 살이었어요?
여섯.
여섯 살이었어요. 연아도 누가 여행 갈 때 이런 거 싸주면 좋아요? 싫어요?
좋아요.
어, 누군가가 해준 것처럼 요번에 연아가 해주는 거예요?
네.
네, 그럼 받는 언니 오빠들이 어떻게 할 것 같아?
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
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
좋겠다.
연아가 수고하고 다른 사람이 기분이 좋으면 연아 기분은 어떨 것 같아?
좋을 것.
연아도 좋을 것 같아? 정답이야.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일은 행복한 일이야.